러시아 연해주는 백오십팔 개의 민족이 한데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고려인입니다. 여러 민족이 함께 살아가는 환경은 서로 간의 문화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민족 고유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것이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니까 또 이제 만력이 있어.
항상 제가 가지고 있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버지한테서 빨리 상을 차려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섞여 살면 그 문화를 조금이라도 지켜가기는커녕 도리어 잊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연해주 우수리스크 지역은 전체 인구수의 십 퍼센트인 약 일만 육천 명 정도가 고려인인 만큼 그 수가 매우 많습니다. 고려인들은 러시아 땅에서 살아가지만 가정에서 부모로부터 민족적 전통 관습을 물려받아 생활하기 때문에 결국 완전한 러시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완전한 한국인도 아닌, 완전한 러시아인도 아닌 우리 고려인들끼리 함께 모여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같은 정서를 가지고 서로 교감하고 교제할 수 있는 우리들만의 특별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다른 지역의 한인 디아스포라보다 유독 러시아에 살고 있는 고려인들의 한국어 구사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은 참으로 마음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고려인 민족학교는 무엇보다 한국어 교육에 가장 중점을 두고 역사와 전통 문화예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마련해 다음 세대가 민족 전통 문화를 계속 이어나가 고려인으로서 정체성을 확립시키는 데 이바지하는 교육기관으로 세워져 갈 것입니다. 아울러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우수리스크에 방문하는 한국인을 비롯해 여러 민족들에게 우리의 전통문화예술 공연을 보여줌으로써 고려인 역사를 앞장서는 건 역시 민족학교의 역할일 것입니다. 문화저널 이십일 박명섭입니다.